The Kingdom of Infinite Space, 무한한 공간의 세계. Portrait your head, 당신의 머리의 초상화. 이건 진짜 신체적인 머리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의식 또는 생각, 이 모든 것들에 대한 어떠한 예, 설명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무한한 공간이란 건 바로 우리의 머리를 의미해요. 우리의 생각과 의식이란 건 굉장히 무한한 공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한 어, 내용을 통해서 한번 우리가 영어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무한한 공간일까요? 그것이 바로 통밥이라는 겁니다. 저는 이걸 통밥이라고 부르는데요. 자, 못 알아듣는 영어는 통밥이 정상입니다. 이게 언어입니다. 우리의 언어의 뇌는 그렇게 작동합니다. 그러한 점에서 조언 하나 한다면 영어 성공을 좌우하는 것은 영어 회화든 독해든 마찬가지예요. 영어를 접근하는 attitude, 태도입니다. D입니다, 이거. 자, 예를 들어서 어떤 태도가 중요할까요? 여러분들이 독해할 때 이해가 안 되거나 해석이 안 됐을 때, 모른다 할 때 짜증나죠. 그리고 아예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말로 되어 있는 소설책을 보다가 어려우면 어떻습니까? 모른다 나오면 그러진 않을 거예요. 넘어가죠. 자신감 있게. 자, 구체적 사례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요양병원에서 조선족 노인 간병인의 말을 구십 퍼센트 이상 못 알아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모국어가 한국어입니다. 제주도 방언을 못 알아듣는 것과 다를 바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통밥을 굴려 알아듣는 듯이 행동합니다. 뭐 그분이 짜증내거나 또는 당황할까봐 그런 점도 있지만 굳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싶지는 않기 때문인 거죠. 뭐 굳이 뭐 중요한 것 같지 않다는 생각 들기도 하고요. 자, 여러분은 영어 공부를 어떻게 합니까? 그 반대로 하고 있어요. 모든 것을 다 알아들어야 될 것 같은 제주도 방언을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배우면서 다 알아들었다 생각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는 핵심을 알아듣는 그런 통밥이 있어요. 그게 언어입니다. 우리는 그분에게 한국어를 못한다고 말할 수 없고, 그리고 못 듣는 여러분들이 한국어를 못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발음이 다를 뿐인 거죠. 못 알아들으면 통밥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부끄럽거나 창피한 일이 아니라는 거죠. 영어도 사람마다 지역마다 방언이 있습니다. 방언을 못 알아듣겠다고 자신을 비하하지 않는다. 이게 원어민의 자신감이며 여유로운 attitude인 거죠. 자, 우리는 제주도 방언을 못 알아들어도 조선족의 말을 못 알아들어도 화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쫄지 않습니다. 하지만 외국어를 대하는 자세는 그 반대인 것이 문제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못 알아듣는 것이 창피하고 또는 당황스럽죠. 모든 소리를 다 알아들어야, 그러니까 학습한 대로 정확하게 백 퍼센트 다 들려야 할 것 같은데 영 퍼센트에 가깝죠, 거의. 그러면 영 퍼센트 아니면 뭐 일 퍼센트 정도 될 수 있고 십 퍼센트 정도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몇 단어 알아들을 거니까. 모든 소리를 그러나 정확히 알아야 들을 것 같은 느낌이 있다는 거죠. 백 퍼센트 다 이해하고 싶어 하는, 한다는 점이 오히려 부담감으로 여유 없는 태도를 우리는 취하게 됩니다. 우리 뇌는 백 퍼센트 다 이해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을 이해합니다. 그렇게 되어 있죠. 바로 원어민이 아니라는 것만 다를 뿐 못 알아듣는 것은 동일한데 왜 태도가 이렇게 다를까요? 영어학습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쩌면 태도일 수 있습니다. 태도가 영어 성공의 모든 것을 좌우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사례. 자, 이제는 첫 번째는 발음을 못 알아듣을 때 우리는 굉장히 따귀를, 뺨을 맞은 듯한 당황함을 느낀다는 거예요. 그쵸? 그러나 발음을 못 알아들었을 때 우리는 당황은 하지만 원어민은 시간이 되면 대충 톤밥으로 굴려서 대꾸를 하게 되죠. 이게 커다란 차이가 됩니다. 당황해서 말을 못하는 것과 당황했지만은 말을 하는 것과 자신감의 표현일 수도 있겠죠. 자, 두 번째 사례는 어휘력입니다. 자, 어휘력. 그 단어 못 알아듣는 것이 그 단어를 몰라서 그럴 수도 있거든요. 그럼 어휘력을 알고 모르고가 큰 차이가 있을까요? 보도록 할게요. 호텔입니다. 수건 좀 주시겠어요? 추가해 주시겠어요? 그랬어요. 직원이 어떤 사이즈 필요하세요? 라고 했어요. 어? 어떤 사이즈요? 반문합니다. 모르면. 그게 뭔가요? 라고 반문하죠. 이게 원어민의 자신감이고요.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호텔에 갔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말을 해요. Could you bring some more towel to my room? Room number? 뭐 이렇게 타월 좀 갖다 주시겠어요? 라고 암기했던 내용을 말했습니다. 그럼 상대방이 yes, 뭐 기타 등등 뭐 할 건데 그게 아니라 갑자기 물어봅니다. 생각하지 못했던 what size라고. 자, 똑같은 내용이죠. What size? 사이즈를 들었습니다, 분명. 어, 옆에 있던 사람 눈을 바라보면서 당황하면서 뭔 소리야? 사실은 사이즈는 들었어요, 분명. 근데 뭐지? 뺨을 맞았습니다, 뺨을. 뺨을 맞았는데 뺨을 맞으면 우리는 그냥 반응해야 되는데 뺨을 맞고 나서 왜 때렸지? 왜 나를 때린 거지? 라고 생각을 한번 하게 되는 이 순간이 바로 멍 때리는 거예요. 생각할 필요 없죠. 사이즈를 물은 겁니다. 근데 사이즈가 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왜 옆 사람 보면서 당황하는 태도를 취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음? What size? 이러면 우리 원어민이 하듯이 자신감 있게 당황할 필요가 없는 거였죠. 자, 이후에 검색이나 사전을 통해서 타월의 종류가 네 가지 있다는 것을 대략 알게 됐습니다. 자, 이것을 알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역시 영어는 어휘력이야. 정말 그런가요? 앞에 있는 첫 번째 사례는 분명 이 사례도 어휘를 몰랐고요. 그리고 이 두 번째 사례도 어휘는 몰랐습니다. 바로 hand towel, body towel 이런 거 몰랐어요. 그렇다 해도 이게 어휘력이 맞습니까, 여러분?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카센터에 갔습니다. 차를 고치는데 그 정비공이 어려운 용어를 씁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것을 듣고 나서 역시 영어는 우리말은 어휘력이야 라고 말합니까? 아니잖아요. 이분이 그런 단어 썼을 때 못 알아들어도 알아듣는 척 하죠, 여러분들. 그리고 대충 어떤 말인 것 같다 하면 생각합니다. 그게 분명 돈하고 관련돼 있음에도 불구하고도 여러분들은 대충 넘어가기도 하죠. 이것은 똑같은 사례로서 여러분들이 소설책을 읽을 때 마찬가지예요. 어떤 외국 소설은 한글로 되어 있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하십니까? 당황스럽습니까? 아니죠. 막 넘어가 버리죠. 톱밥으로. 대충 보니까 뭐, 뭐 묘사하는 것 같아. 외모를. 에라 모르겠다면서 지나가는 그런 여유로움. 그리고 나서 본진에, 본진에 가서 줄거리를 어느 순간 즐기기 시작하죠. 이와 같은, 같은 겁니다. 근데 영어로 돼 있으면 어떨까요? 어우, 이 단어도 모르겠고 이 단어도 모르겠고 모든 단어를 모르겠어. 바로 일 페이지에서 예, 덮습니다. 역시 어휘력이야 라고. 자, 이게 어휘력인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라요. 결국 뭡니까? 영어는 태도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태도를 갖고 있느냐를 스스로 보면 알 수 있겠죠. 우리는 외국어에 대해서 굉장히 학습적인 태도, 틀리면 혼날 것 같은 태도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모든 걸 다 알아들을 것 같은 태도. 자, 두 상황에서 동일하게 타월의 종류를 몰랐다. 여기까지 이해가시죠? 그러나 대처하는 방법이 다르다는 거죠. What size? 어떤 사이즈요? 대충 다 알아들었을 거지만 틀리면 혼날 것 같은 태도로 내가 모르니까 대충 톱밥을 알아들으면 잘못된 공부를 했다고 생각하기도 하고, 자, 조선족의 어르신의 말을 못 알아들어도 우리는 통밥을 굴려 대충 알아듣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을 생각이 되면 다시 그 부분만 물어보게 되죠. 이게 바로 여기서 중요한 것 같다라는 통밥이 바로 언어의 어쩌보면 주요한 기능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그것을 느꼈을까요? 자, 이제 글에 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영어 독해나 리스닝 시 통밥의 중요 기능은, 통밥의 중요 기능이 바로 예, 영어 독해나 리스닝에서도 중요합니다. 모든 것을 다 말하지 않아도 우리 뇌는 압니다. 그게 바로 무한한 공간, 여러분의 머리에 그러한 세계, 바로 그것의 초상화죠. 머리의 초상화.
자, writers, 작가는 often give us, 우리들에게 impression, 그런 인상을 주긴 하죠. We, they have described, 그들이 faces their characters, 그들의 인물, 등장인물들의 얼굴을 묘사했다라는 인상을 줍니다. When, 실제로는, 실제로는 in fact, 실제로는 그들은 simply, 단지 given you, 여러분들에게 outline to fill in, 채워 넣을 그냥 공간 정도, outline, 윤곽 정도만 준 건데도 얼굴을 묘사했다고 우리는 그런 인상을 받아요. 빈 공간을 채워준 거죠. 우리 스스로가. Ash, of Ash. 자, 애쉬에 관해서 the most important character, 가장 중요한 캐릭터, 등장인물이며 Herman Broch, Broch, Broch uh, masterpiece, Sleepwalkers. 어, Herman 브로크의 그런 에, 작품인 그런 그 몽유병 환자인가요? 그거에서 중요한 인물이 이제 애쉬라는 인물인데 이 사람에 대해서 we learn only that. 우리는 단지 이것만 알아요. He has big teeth. 큰 이를 가지고 있다만 알아요. Even so, 그럼에도 불구하고 we don't feel as if his face. 우리는 마치 그의 얼굴이 dentate blankness, 이만 있는 공허한 그러한 것처럼 느끼지는 않죠. 이미 뭔가 우리 데이터가 머릿속에 들어있고 big teeth란 말이 들어왔을 때 우리 얼굴이 연, 연상이 이만 있고 아무것도 없는 그런 거를 연상하지 않죠. 그러니까 언어란 그런 거예요. 빈 공간을 톱밥으로 다 채워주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언어이기 때문에 통밥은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Most often. 그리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사실은. 가장 흔하게는 자주 we take being told. 우린 들었다고 착각해요. What effect? 어떠한 effect, 효과. Someone appearances. 어떤 사람의 외모가 갖고 있는 effect를 들었어라고. Account of that appearance. 그 외모에 대한 어떤 묘사로. 자, 어떤 사람이 갖고 있는 effect가 있죠. 저 사람 뭐 키가 크다 이런 거. 그런 effect를 들은 거를 아, 외모를 묘사한 걸로 착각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Poet, 시인 말라 뭐라는가요? 말라? 멜라? 멜라메이 멜라메이 advice의 조언인데 어찌저찌고 저거 프랑스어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paint the thing itself. 그 자체를 그리지 마라. 그게 아니라 effect, 그것이 생산하는 effect. 그렇죠? 어떤 효과를 그려라 이 말이에요. 영어도 모든 단어 하나하나의 그 자체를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아니에요. 이게 갖고 있는 effect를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듣는 것은 effect예요. 그 자체를 듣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그래서 sound like a self-denying audience. audience. 그런 자기 부정의 어떠한 칙령 같이 들려요. 아, 이렇게 그리지 말라고? 이건 자 스스로를 부정하는 자기 부정의 어떠한 규칙 아니야? 라고 들릴 수가 있죠. 자체를 그리는 게 아니라 effect 그리는 거니까. When one of his novel, 그의 소설 중에 하나인 에서 아, 에블린 왁이란 분은 say of his new character, 그런 새로운 등장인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해요.
He had just the kind appearance. 그는 단지 그러한 외모를 갖고 있지. One would expect. 아마도 young people, 젊은 사람, 이러한 타입의 젊은 사람은 이 갖고 있을 그러한 흔한 외모만을 갖고 있어 라고 말을 하고 nothing, 그 밖에 아무것도 말하지 않았을 때 여러분들은 여전히 feel as if, 마치 그가 had been told, 여러분들이 이제 정확하게 what he looks like, 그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들은 것처럼 느낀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핵심 뭐냐면 젊은 사람, 그의 그러한 유형의 젊은 사람들은 갖고 있을 만한 외모, 그러한 종류의 외모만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아무것도 사실 아무것도 없고 기본 베이스는 뭡니까? 사람마다 다르죠. 그 정도 유형의 그러한 유형의 젊은 사람은 어떤 외모를 갖고 있다. 여러분들은 이십 대 남자의 표준적인 그런 것이 있습니까? 사람마다 다 달라요. 사실은. 어떤 사람은 뭐 키가 백팔십을 평균으로 보는 거 있고 백칠십을 정확히 백칠십삼이니까 우리나라가 백칠십삼을 평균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주변마다 다르겠죠. 그리고 마른 사람, 통통한 사람, 얼굴 하얀 사람, 검은 사람, 머리가 짧거나 길거나 숏 헤어인가 long hair인가 반바지 입는 이런 것들은 다 다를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아무것도 없고요. 사실 아무것도 없는 건데 여러분들이 다 채워놓는 겁니다. 이게 언어의 특징이죠. 자, 우리 언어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정확하게. 톤, 빈칸을 톤밥으로 채워줍니다. 또 이걸 예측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예측 능력. 우리 언어는 정확하게 모든 걸 다 듣고 해석하는 게 아니에요. Effect를 듣는 겁니다. itself가 아니라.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영어를 배우는 것이 왜 뭐가 잘못된지를 알 수 있는 것이 바로 뭡니까? 바로 연음 같은 거예요. 내가 연음을 못 들어서 외국인들이 그렇게 발음하는 거 몰랐던 거야. 대표적 뭐죠? Want to를 원어라고 발음하더라. 틀렸습니까? 맞는 거예요. 맞습니다. 근데 want to의 effect가 뭐죠? Want, one을. Effect는 같아요. 근데 그 자체를 여러분들이 want to라고 하니까 어, 지 자체는 다르잖아요. 원와 want to가 어떻게 같습니까? 다른 거죠. 근데 왜 이걸 우리 같이 느끼는 걸까요? 원어민들은. 우리가 그러하듯이 그들도 그러합니다. 우리도 어 그런데 말이야. 그런데 근데 그런데 근데 이렇게 하거든요. 여러분 누가 봐도 그런데라는 이 자체, itself, 이 자체와 근데는 effect예요. 자체는 분명 다르지만 effect가 같아요. 그게 바로 영어 listening, reading 모든 거에 적용되는 건데 특히 listening에 그것을 아셨다면 연음이 왜 가짜인지를 알 수 있어요. 바로 sound like defect, effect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느끼지 못하는 건 effect를 못 느끼는 거예요. If itself가 아니에요. itself를 생각하면 제주도 방언 조선족의 말을 다 못 알아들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effect로 들으면 대충 톤밥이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영어는 태도다. 어떤 태도로 가져라? itself가 아니라 effect다.